예, 안녕하세요. 증산도 법사 한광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예, 도를 닦는데, 또 마음을 닦는데, 또 살아가는데, 또 개운법해서 운명을 극복하는데, 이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믿는 것 중에서도 가장 근본이 되는 믿음이 무엇이냐 그러시면, 우리가 만난 분이 누구시냐, 이거를 확실히 잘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예수석가 공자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고, 나는 옥황상제니라, 나는 미륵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부처님이 말씀하신 미륵 부처님이십니다. 우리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만남입니다. 만남. 내가 누구를 만나냐, 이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상제님, 하나님, 미륵부처님이신 증산상제님을 만났습니다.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누구냐면요, 자신이 만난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도에는 주인이 있고 진리에도 주인이 있고 근본이 있습니다. 그 근본은 상제님이시고 상제님을 만나는 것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유대의 민족신을 하나님이라고 알고 수십억이 믿고 있습니다. 단지 유대민족의 민족신입니다. 야훼 여호와는 유대의 민족신입니다. 우리나라의 단군처럼요. 그 다음에 정법, 상법, 말법 해서 말법 시대가 된 것입니다. 말 그대로 부처님의 법이 끝난 것입니다. 말법. 말법 시대죠. 미륵 부처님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륵 부처님도 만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도 만난 것입니다. 그분과 소통하는 것은 믿음과 기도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 믿는 것이 참 믿음입니다. 기분 좋을 때 뭐 도장 한두 번 오는 거, 이게 뭘 믿음이겠습니까? 내 삶이 어려울 때 상제님 하고 믿는 것이 예, 믿음입니다. 책만 본다. 예, 아르마리, 지식을 늘리는 것이 예, 믿음이 아닙니다. 정말 예, 상제님을 잘 믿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아르마리로서 진리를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통, 소통을 통해서 성령을 받고 마음이 열리고 마음의 업보가 나가고 척신복마가 해결되고 이런 것이 실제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 믿음, 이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태을주를 읽는 것도 그 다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지 태을주에 힘이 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제님을 만났습니다. 상제님을 사람들이 모를 수 있습니다. 그건 그 사람들이 삼생의 인연이 없고 지혜가 부족해서입니다. 우리가 조상님의 덕으로 삼생의 인연으로 상제님을 만났습니다. 상제님을 정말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수를 모시고 기도를 하고 또 모든 일상생활 중에서 상제님하고 기도를 하고 소원도 빌고 또 태을주와 운장주를 비롯한 각 주문을 읽으면서 주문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써서 어려움도 극복을 하고 마음도 닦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신이라고 했습니다. 도장에 가면 있지 않습니까? 성경신. 그 맨 밑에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상제님을 만났습니다. 항상 상제님 저에게 성령을 내려주시고 저에게 지혜를 내려주세요. 믿음을 내려주세요. 저희 조상님들을 해원해 주시옵소서. 저희 가족을 지켜주세요. 하고 소원을 늘 비셔야 되는 것입니다. 상제님이 정말 상제님이시고 옥황상제님이시고 미륵부처님이십니다. 참 하나님이십니다. 상제님을 일심으로 잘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